너그럽게 양해해 주실 것을 당부드립니다. 오늘 저희 김제시 의원 14명 전원이 시민 여러분 앞에 나선 이유는 바로 현 윤석열 정부의 어이없는 행태, 전북 홀대와 김제 죽이기, 새만금 예산 삭감을 시민 여러분에게 고발하고자 나선 것입니다. 존경하는 시민 여러분, 새만금 사업이 지금 몇 년째 진행되고 있습니까? 10년이면 강산이 변한다는데 강산이 변해도 벌써 3번 정도는 변한 그런 긴 세월입니다. 그랬던 새만금 사업이 최근 조금씩 성과가 드러나기 시작했습니다. 간척지 매립도 이루어지고 기업 유치도 각종 사업 구상도 이원택 국회의원과 정성두 시장님의 노력으로 이제서야 윤곽이 조금씩 드러나고 있습니다. 우리 태에는 언제나 비나 주야장천 기다리는 게 일이었지만 이제라도 아무것도 가진 게 없는 전라북도에 공변한 대기업 하나 없는 김제시에 새만금이란 새 땅이 생기고 공공기관과 대기업이 유치를 하고 있습니다. 그나마 우리 후손들이라도 혜택을 보겠구나 하는 희망을 품었습니다. 그런데 현 정부, 바로 윤석열 정부는 세계 잼버리 대회를 망쳐놓고 나라 망신을 다 시켜놓고 그것도 모자라 일말의 반성은커녕 그 책임을 모두 전북, 전라북도와 새만금 사업에 뒤집어 씌우고 있습니다. 시민 여러분, 이 정부가 새만금 SOC 예산을 무려 78%나 없애버렸습니다. 이건 새만금 사업을 하지 마라. 전북, 김제, 부안, 군산은 다 죽으라는 소리가 몸부림을 치고 있는 것입니다. 존경하는 시민 여러분, 주기 위해서 저희는 끝까지 싸울 것입니다. 시민 여러분께서도 뜨겁게 응원해 주실 것을 부탁드리면서 취지 말씀에 가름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우리 시의원들 구호 하나 외치겠습니다. 제가 선창하면 참여라 그 뒤에는 세 번 해주십시오. 전북과 새만금을 버린 정부 여당은 참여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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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김제 시민은 분노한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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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새만금 예산을 살려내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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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감사합니다.
다음은 김제시의회를 대표하고 계신 김영자 의장님께서.
추석 명절을 맞이하여 웃음꽃 가득한 얼굴로 전통시장을 방문하시는 시민 여러분들을 만나 뵙게 되어 무척이나 반갑습니다. 활기와 생동감이 넘쳐나는 이곳에 저를 포함한 13명의 의원님들이 참담하고 애통한 마음을 가지고 여러분을 찾아뵙게 되었습니다. 앞서 오승경 의원님께서 왜 김제시의회 의원님들이 시민 여러분 앞에 서게 된 이유를 말씀드렸습니다. 더 이상 김제시의회는 전북과 김제 시민을 우롱하는 윤석열 정부의 오만방자하고 극악무도한 행위를 더 이상 두고 볼 수, 그간 역대 정부들은 우리 시민들에게 인내와 희생만을 강요하며 지지부진하게 사업을 추진하였습니다. 그나마 문재인 정부 시절 속도감 있는 사업 추진으로 동서도로가 개통이 되는 등 새만금의 희망찬 내일이 비춰올 것이라는 기대감을 전해주었습니다. 하지만 윤석열 정부는 새만금 세계 스카우트 잼버리 파행에 대한 책임을 전북과 김제 시민에게 전가하면서 새만금 SOC 사업에 대해 보복성 예산 삭감을 자행하였습니다. 존경하는 김제 시민 여러분, 지난 30여 년간 인내하고 지켜보았던 새만금이 다시금 깊은 수렁에 빠져 허우적거리는 모습을 지켜보게 될 것 같아 참으로 애석하고 비통하기 짝이 없습니다. 김제시의회는 지난 9월 14일 윤석열 정부를 규탄하고 새만금 사업 삭감 예산 복원 촉구를 위해 삭발식을 가졌습니다. 그리고 다시금 시민 여러분과 함께 모든 역량을 윤석열 정부에 대한 투쟁의 서막을 열고자 합니다. 김제시의회와 김제시민은 작금의 행태를 더 이상 좌시하지 않을 것이며 시민 여러분과 함께 한마음 한뜻으로 똘똘 뭉쳐서 새만금 살리기에 총력 매진할 것을 맹세합니다. 전북의 미래성장 동력이자 김제 시민의 염원, 그리고 후대를 위한 소중한 꿈을 반드시 실현하기 위해 새만금을 살려내는데 온 힘을 다하겠습니다. 여러분, 이상으로 김제시의 향후 계획을 말씀드렸으며 잠시나마 저희 김제시의 목소리를 경청해 주신 시민 여러분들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안녕하세요.
그 두루잖아. 내 생각 그럴 것 같아. 그놈을 내야.
새만금 예산이 삭감해서 김제시 의회 텔레비 열심히 보시고 있구만.
<laughs>
좀 가져오세요. 감사합니다.
활동을 그래가지고 또
벌써 익었어요?